짜아이. 짜긴 뭐가 짜 짜요 어머님. <laughs> 짜다니까. 물좀먹고 데우시지 그러셨어요. 짠거안 좋은데. <laughs> 엄마 너뭐야요 감자인가? 고구마 호박. 고구마 호박이 뭐야? 고구마 호박 몰라? 호박 만 나는 노란 고구마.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 어머님. <laughs> 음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 아니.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, 호박을 호박. 호박 치고... 고구마요. 그래. 호구. <laughs> 아니. 호, 호구마요. <laughs> 호박, 고박, 고구마. 호...